네, 안녕하세요. 광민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, 성민입니다.
아까 전에 찍고 있다가 영상이 <clears throat> 튕겨가지고요, 마인크래프트가. 다시 해보겠습니다. 자,
어디지?
여긴 미래다. 미래가 지전인지 날 수 없겠다. 일단 가. 분해 참아야겠다.
내가 하는 거거든요. 갈게요.
저도 알아요. 그냥 죽어요. 그럴 거면. <clears throat> 저 혼자 살 거예요. 자, 오세요. 이따가. 천천히 오세요. 미로네.
광민님 나쁜 것 같아요.
어때요? 막혀있다. 아.
바보네요.
빨리 갈래. 오! 죽을 뻔했네요. <clears throat> 아, 잠깐만!
버리다. <laughs> 버리다.
아.
아바다다다다다다다.
됐다. 아이, 진짜 성민님도.
예! 다시 돌아간다. 뭐야. 아. 빨리 와요.
잠시만요. <clears throat>
할까?
짜자자자자. <clears throat> 날아보세요. 가야 되니까. 자, 이런 곳에서는 시프트를 누르면 안 떨어집니다. <clears throat> 따라해보면 이거는 완전 공중을 걷고 있는 수준이에요. 어?
가보세요? <laughs>
계속. <clears throat> 네, 일단 너무 많이 죽어가지고 여기까지 왔는데요. 네, 들어가겠습니다.
제가 조금 샀네요.
<clears throat> 성민님 이거, 근데 이거 드롭? 아, 드롭은 아니구나.
아이고. 아야.
아, 죄송해요.
이거 해야 돼.
<clears throat>
아!
여기가 지직. 지직. 미래가 보인다. 일단 가보자. 가봅시다.
수상한 데를 파래요.
<clears throat> 수상한 것은 뭐 이거 빨간 거 있는 거 아니에요?
여기는 피해요. 여기를 파고 싶어요. 역시나 여기입니다. 아, 거미줄!
아!
아야.
됐다. <clears throat> 일단 시체.
대가리다. 나와요.
길이 있다. <clears throat> 이쪽으로 와보세요.
머리 말아야지.
여기는 오래된 것 같다. 뭐지? 자동문?
같이 가요.
<clears throat>
여기가 자동문이라고요?
자동문이라 써있는 것 같은데요? 아닌가? 아, 거미줄 때문에 앞이 안 보여요. 나 밖에 나왔다. 여기까요? <clears throat> 끈적끈적하네. 여기가 아까 죽은 사람 집 같대네요. <clears throat> 물 먹는 데인가?
주인이 없으니 내가
<clears throat> 일단 올라가겠습니다.
으,
왠지 저기가 좀 수상한데.
음, 맞네.
들어가라네요, 스케치도. <clears throat> 한 대만 때려도 죽어요?
오, 진짜네? 돼지고기!
내거! 아, 블럭 부시기 아까 없다 했어요. 부시면 안 돼요. <clears throat> 갑시다. 제 광선으로 가. 먹을 게 좀 필요할 것 같네요. <clears throat> 자. <clears throat>
그럼, 아이.